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사 쪽에 있습니다. 찾으신 후에 여러분과 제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제가 얼마나 허술한지 올라올 때마다 넥타이가 삐뚤어지는 걸 <laughs> 우리 방송실이 센스 있게 넥타이가 삐뚤어졌다고 자막에 띄워줘서 제가 얼른 고쳤습니다. 저렇게 허술해졌어요, 제가. <laughs> 네, 방송실 감사합니다. 네, 광고 말씀 먼저 하나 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년이 되면 꼭 하는 축제가 있습니다. 뭐죠, 여러분? 아, 예, 두기둥 축제가 있습니다. 무슨 축제죠? 말씀, 기도, 기도와 말씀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일월 삼일부터 우리 기도의 축제가 시작되는데, 여러분 이따 나가시다 보면은 이렇게 기도 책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를 할 수가 없어서 좀 더 이제 여러분들을 쉽게 좀 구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문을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요일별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보시면서 아주 그냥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뒷면에 보시면, 제가 뭐 팔러 온 건 아닌데, <laughs> 뒷면에 보시면 여러분의 기도 제목, 신년 기도 제목, 혹시 구역의 기도 제목, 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인들의 기도 제목 있으면 여기다 아주 자세히 자세히 적으셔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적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 제목 다 갖고 계시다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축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응답 역사를 눈으로 볼 수 있는 놀라운 축복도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뒷면에 보면 이름과 소속이 있어요. 이름을 꼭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구역, 소속, 구역을 잘 써, 써주셔야 잃어버리면 찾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막 기도 제목 적어놨는데 잃어버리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여기 이름과 소속을 잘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왜 웃으세요? <laughs> 네. 제가 설교하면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빨리 끝낸다고. 짧고 굵게. 아, 또 뭐야, 권사님 아멘 하시는데. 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도 마지막 삼일밤 예배, 변함없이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여러 가지 형편과 사정으로 인터넷과 모바일로 예배하시는 모든 분들 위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우리를 새 것이라 인쳐주시는 하나님의 그 인정하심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자녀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늘, 늘 새로워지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설빔 들어보셨죠? 설빔. 네, 한 다섯 분만 아시는 것 같은데, 설날에 이렇게 새 옷을 입는 걸 설빔이라고 하는데, 저도 이제 초등학교 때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설날이 되면 어머니가 새로운 옷을 사주셨어요. 또 새 신발도 사주시고 너무 좋아했죠. 뭐 이제 설, 설날뿐만 아니라 추석 때도 이렇게 옷을 사주시면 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러니까 명절이 오면은 기대가 되는 거예요. 아, 이번에 어떤 옷을 사주실까? 어떤 신발을 사주실까? 그런 기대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그런 기대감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부모님들이 뭐 때 되면 인터넷이나 뭐 이렇게 쇼핑몰 아니면 뭐 이렇게 외부로 찾아가지고 아이들 필요할 때마다 사주니까 아이들이 그런 명절에 대한 기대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 여러분 혹시 새 것 좋아하세요? 새 것? 새 신발 좋아하시죠? 새 옷 좋아하시죠? 뭐 새 제품 좋아하시죠? 네, 저도 좋아합니다. 새 걸 받으면 너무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새 거 너무 좋아하죠. 그런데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가 이제 삼 일도 안 남았어요. 삼 일도 안 남았는데 우리가 보통 이천이십 년도를 준비하면서 아마 새로운 마음을 아마 갖고 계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로 좀 어렵지만, 아 그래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그래도 좀 뭔가 코로나가 좀 물러가지 않을까, 이런 좀 기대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는 송구영신 예배를 준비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에베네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이천이십 년도에 우리 이끌어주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하는 그런 송구영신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송구영신예배를 준비하고 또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도 아마 아, 이천이십일 년도에 못했던 것들 이천이십이 년도에 꼭 해야지, 그동안 말씀을 못 읽었다 한다면 열심히 읽어야지, 기도를 열심히 못했다고 한다면 열심히 기도해야지, 아, 내가 새벽을 못 깨웠다면 이천이십 년도에는 열심히 새벽 기도를 깨워야지, 이런 아마 그런 여러분들 개인적인 또 간절한 바람이나 소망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시간이죠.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한 해를 준비하는 시간 꼭 필요합니다. 아마 우리, 우리뿐만 아니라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도 아마 이렇게 한 해를 돌, 돌아보면서 아, 이천이십 년도에 뭔가를 결심하며 많은 것을 준비할 것입니다. 근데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좀 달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여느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지 않고 달랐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일일에 뭔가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는 마음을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내일이나 모레나 글피나 우린 매일매일 새로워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냥 한 해를 바라보면서 새로워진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이 새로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우리 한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이 말씀을 제가 좀 쉬운 성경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쉬운 성경. 여호와의 사랑은 한결같고 여호와의 자비는 끝이 없다. 주의 사랑과 자비가 아침마다 새롭고 주의 진실과 참되심이 크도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어떻다고요? 아침마다 새롭대요. 아침마다 새롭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임하시는데, 매일매일 임하시는데 아침마다 새롭게 임하신대요. 할렐루야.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새로운 모습으로 하나님을 맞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옛 모습, 구습을 따르는 옛 모습이 아니라 우리도 새로운 모습으로 주님을 맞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성실하셔서 매일매일 우리에게 새롭게 임하신대요. 그 하나님 맞이하려면 우리도 새로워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새로워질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시편 백삼 편 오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도다. 그 하나님, 자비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새롭게 되길 원하신대요.
그럼 우리 새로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날마다 새롭게 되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에스겔 십팔 장 삼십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예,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하게 되길 원한다고요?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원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마음과 영이 새롭게 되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우리 남성, 여성분들과 함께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여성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죄 없이 함을 받으라.
돌이켜 너희 죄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죄 없이 함을 받으래요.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새롭게 되는 날이 임한대요. 우리 주님은 우리가 이렇게 새롭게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자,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새로워지기를 우리 주님이 원하신대요. 아침마다 성실하게 임하시는 주님, 자비와 사랑 가지고 임하시는 그 주님이 우리가 새롭게 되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 본문에 우리 에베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직 너희 심령이 어떻게 된다고요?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래요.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이토록 우리가 새롭게 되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그냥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아직 해가 넘어가지 않았지만 내일도 모레도 우리 주님은 삼백육십오 일 우리가 새롭게 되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날마다 새로워져야 돼요. 그래야 새롭게 임하시는 주님을 맞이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새롭게 되어야 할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가 새로워져야 되는데요. 시편 삼십삼 편 삼 절 말씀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새 노래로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래요. 자, 우리 사십, 시편 사십 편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우리 시편 구십육 편 일 절 말씀 다 한번 또 읽어볼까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아멘. 구십팔 편 일 절에도 나와 있고요. 백사십사 편 구 절에도 나와 있고요. 또 백사십구 편 일 절에도 나와 있고 이사야 사십이 장 십구 절에도 나와 있고 요한계시록 오 장 구 절에도 나와 있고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삼 절에도 이 말씀이 계속 나와 있습니다. 새 노래로, 새 노래로, 새 노래로. 여러분, 새 노래, new song. 그럼 우리가 매일매일 다, 다윗처럼 작사 작곡을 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될까요? 혹시 여러분 작사 작곡 하실 수 있는 분 계신가요? 얼마나 계신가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 이, 저는 이 new song이라는 것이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고 우리 마음이 새로워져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것이 저는 새 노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매일 아침마다 자비와 사랑이 충만하신 그 주님 앞에 우리 마음이 새로운 마음이 되어져서 새 노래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우리 주님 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사랑하는 딸과 아들들이 매일매일 새로운 새 마음으로 하나님을 칭송하며 찬양하니까 우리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 우리 새 노래로 하나님을 매일매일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새로운 마음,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대요. 믿으십니까? 아멘. 자, 우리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이 예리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감찰하신대요. 우리 모든 것을 판단하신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인 거예요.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는 우리 자신을 비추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뭐가 잘못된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읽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비전 성경 통독을 마쳤죠. 오백 분이 넘는 분들이 성경을 읽었어요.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성경 일독을 하게 돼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참여하고 있는데 여러분, 새해에도 이 말씀 읽는 일을 중단 없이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읽어야 돼요. 말씀을 읽어야 말씀을 알게 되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잘못된 부분들을 깨닫게 되고 알게 되어지고 우리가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거룩함으로 나갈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뭐냐면 큐티예요, 큐티. 하나님 말씀 묵상한 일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뭐 젊은 분들도 성경을 많이 읽지 않고 있는데 이제 뭐 우리 많은 나이 드신 분이나 젊은 분들이나 큐티를 하지 않습니다.
아, 목사님, 말씀 읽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의 지식을 더해주지만 큐티는 우리가 삶을 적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읽는 것으로 끝나면 적용이 안 돼요. 큐티를 해서 레마 음성을 들어야 그날 주신 음성 가운데 순종하며 내가 어떻게 살아갈지를 이 말씀을 묵상함을 통해서 알 수 있거든요. 기록된 로고스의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로고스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로고스의 말씀을 읽으면 지식은 쌓아질 줄 모르지만 큐티를 하지 않으면, 묵상하지 않으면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것이죠. 기록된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묵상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날 날을 그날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 가지고 하루를 붙잡고 하나님, 제가 오늘 하루 이렇게 살겠습니다라는 결단과 적용이 있는 것이 바로 큐티예요. 큐티를 하셔야 돼요. 한 일곱 분만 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 큐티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큐티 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읽는 것으로 족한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셔야 돼요. 묵상하셔야 돼요. 우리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나니 뭐가 가깝다고요? 때가 가깝대요. 말씀을 읽고 듣는 거 중요합니다. 당연히 그래야죠. 근데 어때요? 지켜야 돼요. 지키려면 어떻게 돼요? 묵상해야죠. 제가 아들과 늘 말씀을 묵상하는데 그날 그날 어떻게 살지를 같이 나눕니다. 또 저녁에 어떻게 살았는지를 나눕니다. 근데 그게 없으면, 묵상을 하지 않으면 나눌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읽는 것으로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묵상을 하셔야 그날 주시는 레마 음성을 듣고 하나님, 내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적용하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큐티를 안 해요. 큐티를 너무 안 해요. 우리 제가 너무, <laughs> 네, 너무 갑자기 복파셨는데, 우리 이제 그 생명의 삶에서 우리 목, 교구 목사님들에게 생명의 삶 플러스를 공짜로 주셨는데 이번에 안 왔, 안 오더라고요. 큐티를 너무 안 하니까 안 주는 거예요, 우리도 이제는. 제가 이것 때문에 열변을 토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큐티 하셔야 돼요. 그만큼 큐티 인원이 줄었다는 거예요. 정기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줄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말씀 묵상하셔야 돼요. 여러분을 살 길입니다. 그것이 삶의 적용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길이 바로 묵상하는 길입니다. 말씀은 많이 읽고 지식은 많이 쌓아져 가지만 말씀을 적용하지 못해서 삶의 증거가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됐습니까? 삶으로 적용하지 못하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우리가 왜 손가락질 받습니까? 왜 교회가 이렇게 지탄을 받습니까? 삶으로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 늘 강조하시잖아요. 넘어선 자의 삶. 근데 묵상하지 않으면 넘어선 자의 삶이 나올, 나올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울고 싶네요, 갑자기 제가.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할렐루야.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 우리가 거룩한 삶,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됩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모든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백하고 회개하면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대요. 깨끗하게 우리 거룩하게, 거룩하게 되어지고 새롭게 되는 거예요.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이번 주 담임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할렐루야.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고치시고 이 땅을 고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해지고 새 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새롭게 되어지고 이 땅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나라와 민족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땅이 새롭게 되길 원하십니까? 이 땅의 거룩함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저는 이번 코로나가 하나님의 징계, 징계의 막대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계속 매를 맞는데 정신을 못 차려요. 아직까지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목이 꼿꼿해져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습니다. 말씀은 많이 들었는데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레마 음성을 듣지 않으니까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마음에 찔림이 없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읽어서 많이 알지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으니까 찔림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찔려야 돼요. 마음에 찔림을 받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큐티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큐티하고 말씀을 묵상해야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기도하게 되겠죠? 회개하게 되겠죠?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예화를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천국문 앞에 옆에 그 안내 데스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어떤 남자가 왔어요. 어떤 남자가 와서, 점잖게 차려입은 남자가 와서 벨을 눌렀습니다. 베드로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말합니다. 그자 그 남자가 네, 천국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예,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천 포인트를 얻으셔야 됩니다. 예, 천 점을 얻어야 된다고 말씀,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아, 저는 자신 있습니다. 저는 살았을 때에 정말 훌륭한 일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지역사회에서 정말 시정활동을 적극 참여했고 매년 많은, 많은 돈을 엔지오 단체에 기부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동안 내가 사회단체에서 회장 일을 맡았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한 거예요. 베드로가 뭐라고 했냐면, 네, 지금 막 일 포인트를 얻으셨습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사람이 당황스러운 거예요. 당황스러워서 깜짝 놀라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예. 저는 제 아내와 사십오 년 동안 결혼 생활을 했습니다. 아주 성실하게 결혼 생활을 했고요. 또 자녀들을 잘 양육했습니다. 아이들과 많은 시간을 함께 했고요. 이 자녀들을 좋은 교육을 시켰고 명문 대학에 진학시켰습니다. 그리고 좋은 직장을 얻어서 지금 열심히 잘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러자 베드로가, 아, 네, 아주 감동적입니다. 아주 좋은 일을 많이 하셨군요. 아주 정말 당신처럼 좋은 일을 하신 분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막 일 포인트를 얻으셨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 사람이 너무너무 당황스러운 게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저는 교회를 열심히 다녔습니다. 열심히 다녔고 성가대 활동도 열심히 했고 제가 주일학교 교사를 이십 년 동안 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베드로가 뭐라고 했을까요? 예, 아주 훌륭한 일을 하셨군요. 막 일 포인트를 얻으셨습니다. 나머지 구백구십 포인트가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자가 갑자기 무릎을 꿇으면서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밖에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자 베드로가 이렇게 미소 지으며 말합니다. 지금 막 천 포인트를 얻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예화는 우리가 돈이나 공로나 자격으로 천국에 가지 못함을 말하는 예화지만, 저는 이 사람이 고백한 마지막 대화, 마지막 이 말이 너무나 감동적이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믿는 믿음만 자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이 고백이 제 마음 가운데 들어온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고백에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의 첫 번째 고백이 이 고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아무 공로가 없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오직 예수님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 매일매일 삶 가운데 있어지길 소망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이 고백을 들으시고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깨끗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우리가 새롭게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 가운데 성실하게 그 사랑과 자비가 충만하신 주님께서 성실하게 우리 가운데 임하십니다. 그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새로운 모습, 새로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고 계시고 우리는 그렇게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이나 내일이나 모레나 우린 날마다 새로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새롭게 되는 날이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일일부터가 아니라 내일 당장부터, 아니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우리가 새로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성실하시고 진실하시고 우리 함께 하시는 주님, 그 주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눈을 조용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매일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의 표현을 빌리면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은 어제 이 세상을 떠난 사람이 그토록 소원하던 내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는 새로운 하루입니다. 다시 올 수 없는 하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새롭게 살아야 합니다. 새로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로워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간, 여러분 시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 아침마다 우리에게 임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없이 새롭게 임하시는 주님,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가 새롭게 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 주님 앞에 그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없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새로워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실천하게 하시고 매일의 고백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으며 오직 예수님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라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시간 두 손을 들겠습니다. 불편하면 내리셔도 좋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나를 새롭게 하시고 나를 새로운 삶 가운데 역사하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사랑으로 충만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 한날을 주시고 새롭게 임하시는 주님, 날마다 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